그렇게 큰 돈을 만져볼 수 있는 기회가
평생 동반자 파파고가 구글 번역.
있어요. <laughs> 안녕, 열정 빼면 시체 일구학번 김가민이라고 해.
두두 등장. <laughs> 나를 모르면 지비티학부 간첩이지. 난 일구학번 조윤진이라고 해.
나는 지비티의 생생정보통, 사실은 이제는 화석이 되어버린 일팔학번 정보인이라고 해.
나는 대학생활 일 년 만에 벌써 혼내기가 된 지비티 공식 올라프 찬주야. 지비티 학부는 Global Business and Technology의 약자로 영어와 경영, 아이티를 동시에 배우는 융합 전공학과입니다.
다른 경영학과들이랑 다른 점이라 하면은 지비티에서는 아이티를 배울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어, 일단 지금 저희 일상이랑 테크놀로지가 정말 깊은 연결 관계가 있는데 지비티에서 데이터베이스, 자바 프로그래밍, R 등을 배워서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 경영학도로서 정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나는 외국인 교수님이 수업을 들어오는 게 일단 우리 학과의 최대 장점이라고 생각해.
음,
아무래도 보통 일반 경영학과나 그런 거에는 여- 언어를 따로 배우는 게 아니니까 한계가 있기 마련인데 우리 과는 또 영어를 같이 배우니까 아무래도 그 외국인 교수님이 또 가르쳐 주는 거랑 한국인 교수님들이 가르쳐 주는 게 확실히 그 방향이 조금 달라가지고 훨씬 더 유익했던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우리가 팀플을 많이 하는 과다 보니까 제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글로벌 전자상거래 수업이 난 제일 기억에 남았는데 아무래도 그렇게 큰 돈을 만져볼 수 있는 기회가 정말 흔치 않잖아.
음, 음,
<laughs> 그리고 진짜 직접 내가 그냥 해외 마케팅 부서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수업이라는 느낌보다는 오히려 진짜 실무 경험을 많이 쌓을 수 있어서 진짜 좋았던 것 같아. 그리고 기업도 자기가 관심 있는 기업 직접 설정하고 진짜 해외 마케팅 이렇게 체험해보고 할 수 있는 게 진짜 좋았어. 그리고 인턴까지 해서 진짜 좋았던 것 같아.
음.
저는 개인적으로 비즈니스 영어, 이게 맥클레인 교수님이라고 외국인 교수님 분이 가르치시는데 이게 가상으로 매니저나 고객을 대상으로 해서 어, 실제적으로 비즈니스에서 문제가 있는 상황이거나 뭘 설득하는 문장 같은 거, 아, 편지 같은 거를 직접 제작한 다음에 뭐 교수님한테 보내서 컨펌을 받는데, 아, 처음이랑 끝에 보면은 저의 성적이 향상됐다는 거를 눈에 띄게 볼 수 있는 그런 수업입니다.
하나, 둘, 셋. 개많아요. 지난 학기에 팀플이 네 개였는데 아, 심지어 이십이 학점을 들었, 이십이 학점을 들었어.
뭔가 잘못됐는데?
팀플이 네 개인 거야.
아,
하나 끝나면 하나 또 만, 아, 근데 모든 사람들과 친해질 수 있는 계기는 되는데 지난번에는 제가 아마 지비티의 꼬치가 아니었나. <laughs> 꽃 대신 꼬치가 아니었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한 학기마다 팀플이 항상 있어요. 내가 듣는 과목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팀플이 항상 있는 걸 들어. 근데 그렇지 않아?
그건 네 잘못 아닐까?
아니, 근데 얘도 그래, 얘도 그래. 한 학, 한 학기마다 팀플 있잖아, 솔직히.
네, 그건 맞, 맞긴 하지. 저번 연, 저번 학기 거의 팀플 한 다섯 개 들어가지고 거의 무슨 죽음의 한 학기를 보냈지.
와. 근데 이거는 이중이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이어서 더 그렇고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음, 그래도 외대 내에서는 팀플이 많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저는 세모입니다.
그 이유는?
영어를 잘하면 당연히 좋은데 어, 그 못해도 뭐 외대에서 커리큘럼 자체가 영어를 많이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교양 같은 것도 많고 수업도 많아서 어, 자기가 노력만 한다면 충분히 잘할 수 있고 잘하면 좋고 못해도 와서 공부하면 됩니다.
저는 사실 영어 잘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게 그 고등학교 때 영어가 아니라 진짜 실생활 영어를 잘해야 돼.
아, 맞아. 음.
아무래도 외국인 교수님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아, 나는 조물에게밖에 안 됐구나를 여기 와서 느끼게 됐어. 나의 영어 실력은 정말 저기 밑바닥에 있었구나를 느끼게 돼서 난 좀 회화를 배우고 싶다는 생각을 여기 우리 과 와서 많이 생각한 것 같아.
음.
하나, 둘,
하나, 둘, 셋. 세모.
세모.
왜 X죠?
어, 저는 그 막 외고 친구들도 많고 저도 국제학교 다니다가 와서 사람들이 어, 영어 되게 잘하겠다, 그럼 되게 쉽겠다 했는데 일반화의 오류입니다. <laughs> 그렇지 않아요. 전 평생 동반자 파파고랑 구글 번역기가 있어요. <laughs> 교수님이 자료 올려주시면은 그거 그대로 그냥 파파고.
음. 어, B 처리해주세요. <laughs> 하나, 둘, 셋. X.
저는 컴퓨터의 키역도 몰랐어요. 전 노트북도 스무 살 돼서 써봤나? <laughs> 근데 네, 제가 지난 과목에 컴퓨터 프로그램이랑 데이터베이스 두 개를 동시에 들어봤는데 이게 연계된 과목이라고는 하는데 사실 아예 다른 프로그래밍을 쓰고 교수님들도 그냥 기본부터 하나하나 알려주셔갖고 크게 어려운 점은 없을 거예요. 참고로 저는 재수.
저 같은 경우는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이라는 걸 배웠는데 그 전에 일 학년 과목, 전필 과목 중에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배우고 그 다음 <laughs> 단계로 배우는 건데 저는 그걸 못 잡아가지고 바로 그냥 넘어갔거든요.
컴퓨터, 네.
하지만 교수님께서 정말 잘 가르쳐 주신 덕분에 A뿔 맞을 수 있었습니다. 예. 하나, 둘, 셋.
음, 좀 아직까지 들어본 사례는 없던 것 같아요.
음,
네, 아무래도.
맞아요. 제 주변에도 창업한다고 한 친구는 진짜 한 명, 두 명? 그 정도밖에 없어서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이름이 깐지. 저는 원래 꿈이 호텔 경영? 그러니까 지배인? 최고봉에 있는 사람인데 <laughs> 이게 저는 또 외국에서 일도 해보고 싶고 또 아직 한국보다는 외국에 살다 와서 그런지 외국이 좀 더 편해서 경영보다는 국제경영학과인 지비티를 선택하게 됐어요.
아이티를 배운다는 게 딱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딱 맞는 그런 주제인 것 같고, 나는 애초에 꿈이 약간 브랜드 마케터가 되는 게 꿈이어서 나는 딱 우리 전공이랑 맞다고 생각하는 게 가고 싶은 회사도 나는 해외 쪽이어서 딱 지비티랑 나랑 맞다고 생각해서 여기 선택하게 된 것 같아.
음흠. 제일 기억에 남았던 행사는 해오름식인데요. 해오름식은 새터 이후에 새내기와 선배들이 처음 같이 하는 행사예요. 근데 이제 우리 과뿐만 아니라 같은 경상대인 국제금융학과랑 그다음에 인문대 타학과들이랑 같이 이제 장기자랑 같은 것도 하고 이제 술도 먹고 막 재밌게 노는 그런 날입니다. 그리고 이때가 가장 너무 그 새내기 때 막 설레는 두근두근한 마음으로 했던 그 행사라서 그런지 이게 가장
술 마셔서 그런 거 아니고요. 저는 무엇보다 아까 학과 생활도 조- 학과 생활인데 무엇보다 동기들이 너무 좋았다는 거. 아무래도 처음에 대학 오면 진짜 힘든 일들이 너무 생각보다 삶이 스펙타클해요. 살다 보면.
음.
근데 그 스펙타클한 와중에 친구마저 없었으면 정말 멘탈 잡기 힘들었을 텐데 특히 일 학년 때 엄청 좀 많이 심적으로 힘들고 그랬, 그랬는데 친구들이 많이 도와줘가지고 이 험난한 대학생활 잘 버티고 있지 않, 않은가 동기들이 많이 보고 싶네요.
안녕하세요. 한국외국어대학교 글로벌 비즈니스 테크놀로지 학부에 다니고 있는 십팔 학번 삼 학년 백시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삼 학년 이 학기를 휴학을 하고 현재는 네이버 계열사인 스노우라는 카메라 어플 회사에서 육 개월간 인턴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저의 사원증인데요.
제가 주로 하는 일은 유저들의 트렌드를 분석해서 어떤 서비스나 컨텐츠들이 기획되면 좋을지 전달을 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아이티 대기업에서 인턴을 할 수 있었던 기회를 얻은 것은 바로 지비티의 도움이 가장 컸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비티에서는 일 학년 때부터 경영 전략, 마케팅 관리 등 다양한 마케팅 관련 수업과 컴퓨터 프로그래밍, 데이터베이스와 같이 컴퓨터 관련 직군의 수업도 들어오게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아이티와 마케팅이라는 두 가지의 접목의 시너지 효과가 가장 저에게는 많이 도움이 되었고, 그래서 카카오나 네이버 같은 아이티 계열사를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이번에 취업을 하신 선배님들 이야기를 들으면 은행 같은 금융권부터 디지털 마케팅 회사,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회사까지 다양한 분야의 회사로 진출하고 계십니다. 어, 요즘은 은행에서도 디지털이라는 역량을 요구하는 시대다 보니 아무래도 지비티의 컴퓨터적 수업을 배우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예비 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비티 학부장 이근섭이라고 합니다. 저희 지비티 학부는 경영과 아이티 사이의 원활한 소통을 가능하게 하는 그런 융합 인재를 양성하는 데 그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어, 참고로 저는 공학 전공자이고요. 그래서 학부에서 아이티와 관련된 과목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학부의 일원이 되시면 수준 높은 경영 과목뿐만이 아니라 어, 깊이 있는 아이티 과목을 함께 공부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 어, 이런 아이티 기술과 프로그래밍 공부를 통해서 경영 분야의 전문 개발자가 되실 수도 있고, 혹은 경영 빅데이터 분석이나 처리, 혹은 뭐 아이티 컨설턴트로도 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의 경영 분야로 여러분들의 진로를 결정하시더라도 아이티 회사에서 프로젝트 매니저로서 프로그램 개발자들과 원활하고 긴밀한 소통을 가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지비티 학부에 지원을 하시면 어, 원하는 바를 꼭 이루실 수 있도록 저희 교수님들과 선배님들 모두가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많이 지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지비티 학부의 이정 교수입니다. 지비티에 오면은 다른 경영학과랑은 달리 기술적인 거를 배울 수가 있다는 첫 번째 장점이 있고요. 근데 그거 말고도 또 장점이 있어요. 어떤 거냐 하면 실습 과목들이 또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작년부터 시작된 수업 중에 하나가 전자상거래, 글로벌 전자상거래 실습 같은 과목이 있거든요. 그런 과목은 어, 여러분들 다 알죠. 아마존, 쇼피, 큐텐 <clears throat> 같은 그런 플랫폼에서 실제로 우리가 물건을 팔아보는 실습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선배, 일칠학번 선배 같은 경우 이 과목을 들으면서 지난 학기에는 이 타요버스를 어, 매우 많은 오백만 원, <laughs> 매우 몇천 달러 이상의 판매를 어, 실적을 내기도 하고요. 굉장히 어, 컴퓨터 이쪽에 또 뭐 관심이 있으면 열심히 배울 수도 있지만 만약에 그런 게 아니라 나는 정말 실습 위주의 경영학 관련한 많은 공부를 해보고 싶다. 그러면 또 이런 실습 과목을 통해서 어, 많은 거를 배울 수가 있어요. 곧 우리 과에서 어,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Greetings, new G B T students. I hope your winter vacation is going well and you're ready to start a new chapter in your lives at our university. You've worked very hard to get where you are today, and you should be proud of your accomplishments. So congratulations. We look forward to welcoming you soon to the Global Business and Technology Department and the diverse range of classes that we offer. My name's Reed McLean, and I teach many of the business communication classes for the department. In these communication classes, we want to help you transition your English use and focus from a test-taking E S L practice to a business communication discipline using English as a lingua franca. So these classes are communication workshops designed to challenge you to break through personal barriers and fears, increase your confidence, and develop strong business communication competencies to prepare you for life after school. So these classes are not E S L classes, but competency classes to help students think about and practice the why for using English, especially for business interactions. Since one of our department's goals is to help future leaders who can bridge the gap between technology and management, and those future leaders being you, building your ability in the world's most common international business language is essential. As Winston Churchill once said, the difference between mere management and true leadership is communication. Once again, welcome, and I look forward to seeing you all in my classes. Please stay healthy and safe, and let's have an excellent spring semester together.
어때요? 저희 지비티 학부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아기부엉이들 보고 싶어요!
지비티에서.
만나요.